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2021년 9월 20일 출시 예정인 액션, 전략, 인디게임 Siege the Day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iege Day는 전술적 실시간 전투성 건설 게임인데요. 성의 방어와 요새를 장악해야 하고 장대한 일일 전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궁극의 성을 건설하고 투석기, 대포, 마법 주문 및 드래곤을 사용하여 다른 플레이어와 전쟁을 하는 게임입니다. 성 건설은 완전한 자유이며 원하는 방식으로 벽이나 군대, 역사와 방어타워, 특수 건물 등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공성을 위한 다양한 공성전 및 군사 장비를 선택하여 얼음 대포로 공격할 수도 있고 화재 투석기를 이용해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궁수를 업그레이드하거나 승리를 위해 다양한 전략을 구사해보세요. 성의 공격과 방어를 지휘하여 투석기와 대포를 사용해 상대방을 공격하고 약점 구조물을 파괴하여 탄약과 금돈, 군수품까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공격을 막아내기 위한 전략을 구성해 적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방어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게임 영상 감상해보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